내가 뭐, 뭘, 뭘 처음에 해? 뭘 처음에 내가 하고 있으면 좋을까? 여보세요? 내가 뭐, 뭘, 뭘 처음에 해? 뭘 처음에 내가 하고 있으면 좋을까?
어, 이제 디자인 잡는 거 먼저 연습을 해야지. 원래 그 아카데미에서는 어, 일자랑 세미아치랑 아치를 배우고 그냥 에이포 용지에다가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씩 해가지고 거기서 틀 잡기 시작하거든?
음, 음, 그래. 유튜브랑 좀 보고 해, 따라 해야겠다, 그러면.
어, 유튜브에 그런 게 있어?
뒤져봐야지.
그 세로 이 센티미터, 가로 육 센티미터를 그리고
어, 아, 네모를, 어, 어,
어, 네모를 그리고 삼 등분을 이 센티미터씩 하면은 결국 정사각형이 세 개가 붙는 거지.
세 개가 나오지, 어.
어, 그래서 앞머리, 배, 꼬리가 되는 거야.
아, 아, 그거를 계속 연습한다고?
근데 그, 어, 처음에 그 디자인 잡는 것도 되게 어려웠단 말이야.
아, 그거, 일자, 세미, 세미 아치, 아치를 먼저 하고, 그게 이제 되면, 이제 거기서 엠보로 넘어간다고?
아, 아. 응, 응.
아, 여기 유튜브에 있다.
아, 있어?
어, 그렇구만. 일단 요거를 해야겠다. 그럼 넣을 때까지.
어, 샤프도 제일 얇은 거 써야 돼?
샤프?
어, 어.
샤프. 아, 샤프가 나오는데? 샤프 사야겠다.
그럼 내가 가서 체크해줄게.
알았어. 내가 한, 열, 열심히 그리고 있을게.
알았어.
알겠어. 오늘도 수고했네.
알겠어. 들어가.
어, 저녁, 저녁 챙겨 먹고, 아이.
어야.
음, 다행히 있다, 유튜브가. 샤프부터 내일 사야겠다. 내일은 샤프를? 우, 웃으셔도 돼요. <laughs> 어차피 편집할 거 아닙니까?